동호회에서 이거에 대한 이슈가 많았어요. 이때 이번에 발견하게 된 거죠.
내 차도 있을까 해서 확인을 했는데 처음에는 없더라고요. 제가 더 보다 보니까 지금 더 발견을 했어요.
자기들이 해줄 수 있는 건 지금 발생된 녹을 100%는 제거 못하지만 최대한 제거한 후에 방청 처리를 해주겠다. 딱 여기까지였습니다.
녹이 발생돼 있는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뿌린다는 거는 계속 부식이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트가 제작되는 과정에서 한 번도 그게 방청이 되거나 이렇게 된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차에서는 이런 일이 전혀 발견된 게 없고 제 차에서만 그렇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문제라고 자기들은 완제품을 만들어냈는데 자기들은 잘못한 게 없다고 규정대로밖에 저한테 해줄 수 없다 하시더라고요.
예, 2주 전에 내보내드렸던 신형 쏘렌토 부식 문제 영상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이 나간 이후에 또 다른 쏘렌토 차주들로부터 동일 증상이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고, 다른 차종도 비슷한 증상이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현대기아차의 시트를 제작하는 제조사 직원으로부터의 제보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제보자들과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저희 영상을 보고 똑같이 부식 문제를 겪고 있다는 차주입니다. 표지훈 씨 나와 계시죠?
네.
아, 네, 안녕하세요. 2020년 4월에 처음 출고를 하셨고 출시 초기에 출고한 차량이라고 써주셨는데요. 부식을 언제 처음에 발견하신 겁니까?
처음 이거 오토포스트의 처음 다른 녹 관련 영상을 보고 동호회에서 이거에 대한 이슈가 많았어요. 이때 이번에 발견하게 된 거죠. 발견한 지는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식이 된 부분이요, 지난번에 나갔던 영상의 차주와 비슷합니까?
운전석 아랫부분 보면
운전석 시트 아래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이전에 나갔던 차주는 조수석 시트라고 하셨는데 완전 반대 방향인 거네요.
네.
기아차 서비스센터에서는 부식에 대해서 이야기 나온 게 있나요?
담당 엔지니어 말로는 아직까지 지침이 내려온 건 없다. 자기들이 해줄 수 있는 건 지금 발생된 녹을 100%는 제거 못하지만 최대한 제거한 후에 방청 처리를 해주겠다. 딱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그 얘기는 그러면은 기아차 측에서도 어쨌든 인지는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말로는 지침은 없다고 하지만 제가 듣는 입장에서는 내용을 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 주셨던 것처럼 동호회에서도 크게 이슈가 되고 있다고 해주셨는데요. 당시 영상이 나갔을 때 일부 차주의 문제를 일반화시킨다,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실제로 차주 입장에서 보시기에는 부식을 호소하는 차주들이 많은 편입니까?
네, 이슈가 지금 많이 되어 가고 있고요. 일반적인 소비자 입장에서는 용접 작업이 끝나고 방청 처리를 했냐 안 했냐 거기에만 좀 이슈가 되고 있어가지고 자신 차량에 정확하게 어딘지 그리고 이 부분을 보려면 어떻게 보아야 되는지 모르시는 고객들이 꽤 많아가지고 아직 이슈가 약간 덜 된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발견하기 힘든 부위에 부식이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표지훈 씨께서는 이 부식을 어떻게 발견하시게 된 겁니까?
저도 이제 혹시나 해서 이제 차량 전면부에 있는 브라켓이 혹여나서 겨우겨우 들여다보게 되었는데 발생된 걸 확인하게 되었고, 기아자동차에 들어가서 앞부분 탈거해서 보았더니 저희가 본 거는 일부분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추후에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해결하실 생각이십니까?
어제 날짜로 방청 처리를 받게 되었는데요. 한 달 뒤 AS 받았던 부위를 정확하게 다시 탈거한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할 생각입니다.
아, 그 혹시 방청 처리라는 거 스프레이를 뿌려준 건가요?
네, 엔지니어 말로는 옛날 쏘렌토 UM 때 시트녹 발생 사건 임시 조치로 뿌려주었던 스프레이였습니다.
아, 그때 당시와 동일한 증상으로 어쨌든 인식을 한 거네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고 똑같은 부식 문제를 호소하고 있는 차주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영상을 보시고 동호회 내에서 이슈를 확인하신 다음에 차량을 확인했더니 부식이 발견되었다고 제보를 주셨는데요. 부식이 발견된 부위가 정확히 어딥니까?
운전석 지금 페달 위랑요, 에어컨 필터 쪽 있는 옆에 부분이랑 지금 시트 하단 부분이 있어요.
뭐 차량이 침수되거나 그런 적은 전혀 없으시고요.
아, 네, 전혀 없어요.
아, 이게 언제 처음 발견되신 겁니까?
열흘 전쯤 영상 보고 저도 카페에서 이슈 확인하고 내 차도 있을까 해서 확인을 했는데 처음에는 없더라고요. 제가 더 보다 보니까 지금 더 발견을 했어요.
아, 이게 눈에는 쉽게 안 띄고 좀 자세히 봐야 보이는 부위겠네요.
아, 네, 맞아요.
그 동호회에서도 이슈가 크게 되었다고 해주셨는데요. 보시기에 피해 규모가 좀 꽤 많은 편입니까?
지금 11월 달 출고하신 분도 녹이 생겼다고 글을 올려주셨거든요.
예.
그런 거 보면은 지금 없는 분들도 녹이 진행될 수도 있으니까 꾸준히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첫 번째 영상이 나갔을 때는 그때 당시 뭐 비가 많이 와서 그렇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건 크게 상관이 없는 거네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저희 그 사전 연락에서요, 기아차 측에서도 이 문제를 인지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게 어떤 부분을 보시고 좀 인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신 겁니까?
사업소 예약은 못해서 바빠서 일단 오토큐에 갔었는데 정비사분이 자기도 이제 카페를 통해서 듣기는 들었다. 근데 당장은 해줄 수 없으니 접수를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아니 이틀 뒤쯤 전화 오더니 사업소를 예약을 저보고 직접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업소는 지금 뭐 예약 자체가 전혀 안 되는 상황이라서 저 같은 사람들은 지금 어디 가서 뭐라고 말할 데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 예약은 왜 안 되는 겁니까?
파업 중이라 오전만 작업을 하고 있어서 안 그래도 다른 차량 수리가 많이 밀려서 지금 예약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저희를 제보 주셨던 분은 조수석 쪽에 부식이 심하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지금 제보자분은 운전석 쪽이 좀 심하다고 말씀을 주셨고, 그 외에 다른 부분은 또 없습니까?
2열 시트 하단도 지금 녹이 발생됐거든요. 제가 못 본 부위도 녹이 있을까봐 지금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저희가 지금 다른 차주들도 계속 연달아서 인터뷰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서비스센터 측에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소비자가 납득할 만한 그 AS가 빠르게 좀 진행됐으면 좋겠어요.
그 이와 관련해서요, 저희가 좀 추가로 취재할 게 있으면은 취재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 비단 쏘렌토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부식 영상이 나간 이후에 더뉴 그랜저 차주도 비슷한 문제를 저희 쪽으로 제보를 주셨습니다. 해당 차주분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시고 차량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보자분 나와 계시죠?
네.
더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하셨고 쏘렌토와 비슷한 부식이 있다고 제보를 주셨습니다. 2020년 4월에 출고하셨고 누적 주행거리가 12,000km라고 해주셨는데요. 언제 부식을 처음 발견하신 겁니까?
지금 11월 중순쯤에 지금 발견을 했거든요. 얼마 주행하지 않았는데 우연찮게 확인했는 게 녹이 발견돼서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예, 오늘 쏘렌토 차주들과도 인터뷰를 했는데요. 기아차 측은 부식 문제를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현대차에서도 이를 좀 인지하고 있습니까?
블루핸즈 서비스 센터를 방문했을 때는 차량의 문제가 아닌 차량 구매 후 썬팅을 하는 데 있어서 수분이 유입되면서 녹이 발생하지 않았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콕 집어서 원인이라고 말을 하지 않았는데 녹이 발생한 부위가 상대적으로 수분이 침투할 수 있는 부위도 아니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부식이 발견된 부위가 정확히 어딥니까?
차량 내부 퓨즈 박스를 열었을 때 A 필러 쪽 측면에 녹이 발생을 했거든요.
지금 쏘렌토 차주들은 운전석이랑 조수석 쪽 시트에서 부식이 좀 많다고 하셨는데요. 혹시 시트 부분도 확인을 해보셨습니까?
제가 그 이후에도 여러 군데 확인을 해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열어보거나 가능한 입장이 아니라서 정비소나 이렇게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마 해당 차주들께서도 좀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동호회 같은 곳에서도 부식 문제 이슈가 있습니까?
저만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제 글을 올려봤는데 다른 차주분들께서는 모르시는 건지 확인을 아직 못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추가적인 의견은 없더라고요.
아직 그랜저 동호회에서는 크게 이슈는 안 되고 있는 거군요.
네.
앞으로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가실 생각이십니까?
우선 이런 문제들이 있다는 걸 좀 많이 알려서 저 같은 피해자가 좀 안 생겼으면 좋겠고요. 좀 개선된 상품을 좀 받을 수 있게끔 하자는 취지에서 이렇게 제보를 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저희와 최초로 인터뷰를 했던 차주와 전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제보자분 나와 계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영상이 보도된 이후에요, 3차 정비를 들어갔다고 해주셨습니다. 조수석 시트 부식과 관련해서는 조수석과 차 문 사이에도 부식이 있다는 것을 기아차 측과 직접 확인을 했다고 하셨고요. 조수석 부식은 탑승자가 무언가를 흘려서 그렇게 된 거라고 제조사 측은 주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맞습니까?
네, 운전자가 무엇인가를 엄청 많이 흘려서 차량 내부에 녹이 발생했다고 하는데 차량 문제는 아니라고 기아 측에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흘린 게 없어요.
예. 실제로 무언가 조수석 측에 흘린 것이 없는 거죠?
저는 흘린 게 없죠. 무언가를 엄청 많이 흘렸대요. 쏟은 거죠.
그게 물이라든지 음료수라든지 그런 거는 이야기를 안 해주고요.
네, 근데 그쪽 관계자가 말을 아끼는데 물을 엄청 쏟았다고 그렇게 부식이 되진 않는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요. 조수석뿐만이 아니고 보내주신 사진으로는 에어컨 송풍구 쪽에도 부식이 되었다고 확인을 했는데요. 이쪽은 탑승자가 무언가를 흘리기가 어려운 곳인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던가요?
그곳에서는 일체 말이 없었어요. 거기가 왜 그런지.
그러면 그 조수석 시트에 대해서만 말을 한 거죠?
네.
기아차 측에서 누수 테스트도 했고 결론적으로 차량 내부로 물이 흘러들지 않는다. 그리고 출고할 때는 차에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차량 결함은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셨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할 말이 없죠. 저는 흘린 게 없는데 두 번째 정비 들어갔을 때는 엔지니어 분께서 분명히 운전자 과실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자꾸 뭐 운전자가 뭔가를 흘렸다고 이야기하시니까 지금 조수석을 뜯어간 상태거든요. 성분 검사 한다고 해서 제가 조수석을 드렸어요. 그 이후에 자기들 과실 아니라고 하니까 제가 조수석을 돌려달라고 했어요, 다시. 그랬더니만은 기아의 자산이라고 줄 수 없다 하더라고요. 저는 조수석을 뗄 때 새 조수석을 달지 말아 했어요. 장착 안 하고 운행을 한다고. 그랬는데 그게 제 과실이라고 하니까 벌써 뜯기 전부터 내부 관계자들 다 오셨는데 결론을 그렇게 냈더라고요. 저만 몰랐고요.
그냥 뭐 별도로 검사하거나 그런 게 없이 그냥 그 흐른 자국만 보고 이제 차주의 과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이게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조수석 쪽만 부식이 된 게 아니라고 저희 측으로 보내주셨고 실제로 사진도 있고요.
네.
제보자분하고 인터뷰하기 전에 다른 쏘렌토 차주들하고도 인터뷰를 했는데요. 지금 제보자분하고 좀 다르게 운전석 쪽에 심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혹시 운전석 쪽도 확인을 하셨습니까?
제 차는 전부 다 너무 심해서 어느 한 곳을 특정 짓기가 힘들어요.
사실상 그 조수석 쪽만 차주 과실이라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부식이 퍼져 있어서 그거를 단정짓기 어렵다 이 말씀이시죠?
네.
알겠습니다. 혹시 기아차 측으로부터 보상 관련된 이야기는 좀 나온 게 있습니까?
기아에서 자기들 잘못은 없지만 차량 부품 교체하고 제가 여러 번 서비스 센터에 왔다 갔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보상은 안 되고 소정의 위로금을 주신다 하더라고요. 받으려면 받고 말려면 말라는 식이죠.
그럼 뭐 부식 수리나 뭐 그런 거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없나요, 지금?
부식은 부품 올 교체해 주신대요.
근데 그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게 뭐 용접도 해야 되고 대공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그 성분 검사를 하신다고 하셨는데요. 결과가 언제쯤 나옵니까?
그거는 일체 아직 말이 없어요.
지금 다른 차주들은요, 그 스프레이를 뿌려서 방청 작업을 해준다고 지금 들었는데요. 그 차주한테도 그 스프레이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까?
처음에 스프레이 뿌려주신다고 했죠. 제가 거부했고요.
처음에 말한 배상 관련해서 그러니까 소정의 위로금을 주겠다 이 말씀을 듣고 많이 좀 화가 나셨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좀 있습니까?
요번 3차 정비 들어갔을 때 조수석과 차체 사이에 그 부분에도 녹이 발생했더라고요.
예.
그거는 부품 교환이 아니고 정말 녹을 제거해서 그냥 뭐 스프레이 뿌려주는 그런 조치밖에 할 수 없겠더라고요.
아니면 그 테두리를 통째로 바꿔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일체 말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기아 본사 직원이랑 협력업체 관계자들 나왔는데 블랙박스부터 끄시더라고요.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근데 그걸 부품 교체를 어떻게 하겠어요? 그 본체 테두리인데.
이전까지 그 부식이 있는지 몰랐던 부분을 3차 정비를 가서 또 발견하신 거네요.
그렇죠. 차량 문은 뜯었는데 거기에는 부식이 없더라고요. 그 부분에는 물이 흘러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방청 작업을 확실하게 하신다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 다른 부분은 방청 작업이 제대로 안 된 거네요.
그거는 그쪽에서는 잘했다 하니까 저는 할 말이 없죠 뭐.
알겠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나가실 생각이십니까?
저도 제가 뭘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당당한 게 대기업이라서 가능한 것 같아요.
혹시 기아차 본사로 좀 문의를 하거나 그러신 것은 있습니까?
본사 직원 3차 정비 때 나오셨거든요.
예.
뭐 내부 규정이 없대요. 그리고 다른 차에서는 이런 일이 전혀 발견된 게 없고 제 차에서만 그렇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지금 동호회에서도 꽤 크게 이슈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일부 그 기아차 서비스센터에서는 인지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했는데요. 그런데 본사 직원이 그런 사실을 뭐 인지하고 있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까?
그러니까 제 문제라고 자기들은 완제품을 만들어냈는데 자기들은 잘못한 게 없다고 규정대로밖에 저한테 해줄 수 없다 하시더라고요.
혹시 그 기아차가 말하는 규정이 어떤 겁니까?
차량 부품 교환해 주는 거죠. 당연히 부품은 교환해 주는 거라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근데 제가 중고차 수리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지금. 유튜브에 올린 게 5개월 정도인데 정확히는 2개월 만에 그 사이에 그게 다 그렇게 된 건데
좀 이 문제로 좀 길게 싸우고 계신 것 같은데요. 지금 심경이 좀 어떠십니까?
정말 화가 많이 나요. 영업사원이 이 일 때문에 혼나고 그 과실이 저한테 돌아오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대해서 화가 나요. 소정의 위로금을 받고 부품을 올 교체하고 끝내야 되는지 더 하고 싶은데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이게 대기업에서 현실적으로 제재도 안 받고 할 수 있다는 게 문제고요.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 그 피해를 왜 소비자가 다 봐야 되는지, 왜 저보고만 피해를 보라 하는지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그 방금 전에 영업사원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제가 3차 정비 들어갔다 오고 나서 이거는 영업사원이 저한테 이야기한 게 아니고 주위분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기아 내부에서는 소비자가 뭔가를 흘려서 소비자 과실인데 영업사원 선에서 합의를 못하고 왜 일을 자꾸 크게 만드냐고. 그래서 제가 기아에 전화해가 화를 냈어요. 영업사원이 뭔 죄냐고. 회사에서 차를 그렇게 만들어서 영업사원은 열심히 판 거밖에 없는데 왜 그 영업사원이 혼나야 되냐고. 그 영업사원은 저한테 최대한의 도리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화를 안 낸 거고 영업사원한테는.
그렇게 됐어요.
저희가 지금 관련해 가지고 마침 그 영상이 나간 이후에요, 쏘렌토 차주분들뿐만이 아니고 시트 제조업자로부터도 제보가 들어와서요, 이 문제를 저희가 좀 더 취재를 해서 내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좀 마지막으로 그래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그쪽에서 태도가 변한 것 같아요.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희 영상이 나가기 전이랑 공론화가 된 이후에 좀 태도가 어떻게 바뀌었나요?
처음에는 무조건 뭐 관심이 없었어요. 영상 나가고 난 다음에 거기에 기아 관계자들이나 협력업체 직원들이 제 그 유튜브를 시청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에 관계되는 협력업체 직원들이 다 나온 거고요. 일단은 제 말을 들어주죠. 제 요구 사항이라든지 제가 원하는 거를.
그 얘기만 듣고 해결은 딱히 없었던 거죠?
그렇죠. 거기까지가 다예요. 그래도 들어주는 게 어디예요?
들어주는 게 어디냐 이런 게까지 좀 생각이 가셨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저희 영상이 나가고 실제 현대기아차에서 시트를 제작하고 있는 제조사에 다니는 분께서도 제보를 주셨습니다. 민감한 내용이다 보니까 신상 공개는 하지 않는 것으로 요청을 주셨고, 저희도 내부적으로 절차에 따라서 사실관계를 확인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제보자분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현직자의 말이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께서도 좀 중요하게 듣고 계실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쏘렌토 부식 문제와 같은 문제가 예전부터 좀 있었던 겁니까? 아니면은 최근에 많이 발생하기 시작한 겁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트가 제작되는 과정에서 한 번도 그게 방청이 되거나 이렇게 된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방청이 한 번 더 돼야 되는데 한 번 덜 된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그런 것보다는 시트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볼트 너트로 조립이 되는 부분이 있고 용접을 해서 붙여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용접을 해서 붙이는 경우에는 흘러가는 과정에서 용접을 하고 다음에 조립 공정 가서 조립을 하고 완성이 돼서 이렇게 나오는데, 용접을 하고 난 다음에 도장을 한다든지 이렇게 그 과정을 거치지 않는 거죠.
원래는 그 과정을 거치는 게 맞습니까?
녹발생 문제 때문이라면 방청이라든지 도장이라든지 코팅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 그 상황이지만, 레일 부분이라든지 겉에서 보이는 이런 부분들은 검은색 도장이 다 되어서 나갑니다. 그런데 시트 안쪽 부분, 파이프 부분이라든지 판넬 부분, 프레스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덧 처리를 하지 않고 바로 이제 용접을 한 다음에 시트가 완성되기 때문에 그 중간 부분에서 그 자체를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전에 저희가 차주들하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말씀 주신 것처럼 눈에 보이는 곳은 그렇지 않은데 눈에 보이지 않는 곳이 좀 부식이 많이 되어서 이걸 문제 삼고 계셔서요. 그러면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은 방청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입니까?
제가 한 15년, 20년 가까이 현대자동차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때부터도 도장이 안 되는 부분이 있고 도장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었습니다.
혹시 그 원래 시트 같은 부품이 좀 부식이 많은 편입니까?
자연 환경에 있으면 부식이 빨리 발생이 되는 상황이고요. 차 내부에 있는 습도의 문제로 녹이 발생되는 거고요. 그 오래된 차는 다 녹이 발생되고, 제 차가 지금 싼타페 TM인데요. 2년 정도 됐는데 저도 이제 시트 안쪽 부분 안 보이는 부분 이렇게 억지로 보면 빨갛게 이렇게 녹이 조금 쓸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한 가지 또 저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요. 어떤 차주는 올해 4월에 차를 출고했고 또 동호회 내에서는 올해 11월에 출고를 하신 분이 이런 부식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해서요. 그러니까 말씀 주신 거에 따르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부식이 일어날 수 있는데 출고된 지 한 달도 안 된 차에서 부식이 일어난다는 것은 이게 방청이 제대로 안 돼 있는 문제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서요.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모든 차가 방청은 똑같은 상황에서 합니다. 그런데 어떤 차는 녹이 슬고 어떤 차는 녹이 슬지 않는다는 거는 그 환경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제작자께서 보시기에는 환경 문제다.
네, 맞습니다. 그 어떤 차는 방청을 하고 어떤 차는 방청을 하지 않는다 이런 건 없거든요.
알겠습니다. 그 저희 사전 연락에서요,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방청 일부분을 건너뛴다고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원래 정석대로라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방청 작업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까?
저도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모든 부분이 방청이 되든지 방청액으로 도포하는 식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불쾌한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도장을 하면은 오래 가고 그 녹 방지도 더 할 수가 있겠지만은 건너뛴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뭐 만약에 쏘렌토가 10대를 생산해야 된다고 의뢰가 들어옵니다. 그게 한 달 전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 하루 이틀 사이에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오늘 생산해서 납품을 해야 되는데 그걸 용접을 하고 조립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다시 도장을 보냈다가 다시 받아서 조립을 하고 이렇게 되면 그 납품을 일자를 맞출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설계상 어떤 부분은 도장을 해야 된다는 명시가 있습니다. 명시가 되어져 있지 않는 거는 하지 말라는 뜻이라기보다는 그 처리를 안 하는 거죠.
그거는 매뉴얼대로 그냥 원래 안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부분은 이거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서 나옵니다.
예.
그런데 나머지 부분 쏘렌토 차주님처럼 옆에 판넬로 이제 프레스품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후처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이런 그 매뉴얼은 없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이 부식 문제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발견한 부분은 그러니까 애초에 그 방청 매뉴얼이 없는 부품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다른 제조사들도 좀 일반적으로 이렇게 만듭니까?
저는 이제 현대 기아차를 쪽만 이제 알고 있다 보니까 다른 차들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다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구형 쏘렌토 관련해 가지고 또 부식 문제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스프레이를 뿌려서 방청 작업을 후처리를 해줬는데 이번 쏘렌토도 그렇게 작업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실제 작업자 입장에서는 이 방법이 맞는 겁니까?
녹이 발생돼 있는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뿌린다는 거는 계속 부식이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미 다 부식이 된 상태인 거죠.
네네. 거기에 스프레이를 뿌린다고 해서 부식이 더 뭐 진행이 안 된다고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부식이 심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탑승자에게 영향은 없습니까?
부식에 의해서 이게 강성이라든지 뭐 안전에 대한 그런 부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건강상의 문제죠. 계속 미세한 쇳가루가 계속 차 안에 돈다고 그런 생각이 되니까.
저희가 관련해서는 이 정도면은 말씀을 충분히 나눈 것 같고요. 추가로 취재가 필요하면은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예.
예, 한 달 동안 국민청원 얘기만 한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저희 이야기, 따지고 보면 이것도 청원 이야기와 연결됩니다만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서로 마주 달리는 버스 기사들이 서로를 향해 인사를 나누는 모습 자주 보셨을 것 같습니다. 꼭 친한 사이가 아니더라도 서로에게 보내는 위로와 격려의 신호, 누군가는 서로 무사하라고 보내는 신호라고도 하더군요. 이는 비행기를 조종하는 기장들 역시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아프리카의 한층 적막한 하늘에서 한밤중에 지루한 밤샘 비행을 할 때 다른 항공기가 접근하는 걸 보면 착륙등을 잠깐 깜빡일 것이다. 영국 항공의 선임 부기장인 마크 베노네커는 각자의 비행기가 상대편에게 빛의 이정표가 되어주기 위해서 창공을 비행하는 것 같다라고 묘사했습니다. 11월에서 12월로 넘어가는 시간 동안 우리의 모습은 어땠을까? 링크 클릭수를 집계해주는 사이트를 열어보니 열흘 동안 20만 넘는 클릭수가 집계되었습니다. 간혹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희가 중간에 뺐습니다만 한국을 대표하는 자동차 기업에 대한 모두의 관심이었죠. 누군가는 맹목적인 까기, 그까짓 것 하면 뭐하냐 비웃었다고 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혹은 나이가 들어 그 차를 구매한 이들의 걱정과 우려, 그리고 그로부터 이어지는 응원의 마음은 함부로 폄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이라도 그 글을 본 사람들은 지금쯤 마음이 편할까? 한편으로는 홀가분한 날을 보내고 있겠지만 마음이 부대끼는 쪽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여론에 불과한 줄 알았지만 그것은 소비자들의 목소리이자 소리 없는 아우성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소리는 분명 묵직했다는 것을 이미 그들도 알게 되었을 테니 말입니다. 모든 착륙은 가능성에서 확실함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아마도 누군가의 사랑으로 귀환하는 것이다. 기사 한 줄 없는 외로운, 너무 외로워서 기댈 곳조차 없었다던 모두에게, 그리고 앞장서서 소비자들의 목소리를 대신 내준 이들에게 보내고 싶은 위로이자 격려. 한 달이라는 고된 비행을 마친 사람들, 이제는 무사히 착륙해도 됩니다. 오늘의 시선 집중이었습니다.